국민의힘 전당대회의 두 번째 합동연설에도 고성과 욕설이 난무했다. 한국사 강사 출신 전한길 씨의 행사장 출입은 막았지만 찬탄과 반탄 후보, 지지자 간의 극한 충돌이 재현된 것이다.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부산 울산 경남 연설회에서 찬탄 반탄 후보가 번갈아 연설을 하는 동안 당원 사이에선 배신자란 구호가 나오고 꺼져라 같은 모욕적인 고함이 이어졌다. 전체 당원 선거인단 약 칠십오만 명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십오만 명의 책임당원이 밀집한 피케이 연설회를 앞두고 전당대회가 과열 양상을 보이자 국민의힘 지도부는 이날 연설 시작에 앞서 모든 후보자들에게 공정경쟁 준수 서약을 받았다. 하지만 볼썽사나운 지지자 간 충돌이 이어지며 상호 비방, 모함을 배격한다는 서약이 무색해졌다. 윤어게인 세력과의 단절을 주장하는 조경태 후보가 첫 연설자로 나오자 일부 당원은 배신자란 구호를 계속해서 외쳤다. 고성소리에 사 분 이상 연설 대신 양손을 들어 당원들을 진정시켜야 했던 조경태는 국민과 당원을 배신한 건 윤석열 전 대통령이라며 윤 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정권을 갖다 바쳤다. 반드시 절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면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가장 강력한 인적 쇄신을 해내겠다고 했다. 조경태는 국민의힘 당원들 사이에 존재감을 얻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삼 대가 부산 출신임을 강조한 안철수 후보도 친전한길 당대표를 세우면 당이 어떻게 되겠느냐. 이재명 민주당이 파놓은 계엄 정당, 내란 정당 늪에 그대로 빠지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안 후보 연설 때 반탄 후보 지지자들은 집단적으로 연설장을 빠져나가기도 했다. 반탄 주자들은 이재명 정부의 실정을 부각하며 지지층 결집에 나섰다. 장동혁 후보는 이 대통령을 겨냥해 사법부를 겁박해 다섯 개의 재판을 멈춰 세운 것이야말로 소리 없는 계엄이라고 비난하면서 민주당을 앞세워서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이재명을 반드시 탄핵의 심판대에 세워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김문수 후보도 당대표가 되면 이재명 대통령 재판을 계속하도록 촉구하는 국민 서명 운동을 시작하겠다며 자랑스러운 국민의힘을 지키고 민주당을 먼저 해산시키겠다고 다짐했다. 누가 꺼져가는 국민의힘을 살릴 수 있을지 보수우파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바란다.